유명한 대학의 정형외과 교수님부터 물리치료사, 체육학 박사님까지 스쿼트 동작에 대해 논하는 것 자체가 분명히 틀린 겁니다. 허리 바로 터집니다. 골프의 어드레스 자세, 복싱의 기본 자세까지 데드리프트도 사실 같은 원리입니다. 이게 모든 운동 시 바른 몸의 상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파워게르만입니다. 일상생활을 할 때나 운동을 할 때나 흔히들 허리를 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일상생활에서 허리를 펴고 있는 것과 운동할 때 의식적으로 허리를 펴는 것은 사실 똑같은 얘기가 아닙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트레이너를 포함해서 많은 사람들이 같다고 알고 있고, 이것이 수많은 사람들이 운동할 때 한 번씩은 허리를 다치는 이유가 되죠. 또한 이 때문에 기본 자세가 틀어져 있기에 아무리 노력해도 잘못된 운동 자세나 몸의 불균형 등이 개선되지가 않는 겁니다. 그럼 이번 영상에서 일상생활에서 허리를 편다는 것과 운동할 때 허리를 편다는 것이 왜 어떻게 다른지 그 원리와 방법에 대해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허리를 바르게 펴야 하는 이유와 원리. 먼저 허리를 바르게 펴야 되는 근본적인 이유가 뭘까요? 인체의 기둥이라 할 수 있는 척추 디스크가 어느 한쪽으로 눌리지 않고 몸의 부하를 균형 있게 지탱하기 위해서, 몸이라는 건물이 기울지 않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척추가 흡사 철근 같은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는데, 건물이 철근만으로 서 있을 수는 없죠. 이때 근육이 몸을 받쳐주는 콘크리트 같은 역할을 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아셔야 하는 근육의 성질이 있는데, 근육은 힘이 들어간 수축 상태, 길이가 짧아져야 활성화가 됩니다. 늘어진 상태에서는 역할을 못하죠. 그래서 일상생활에서 말하는 허리를 펴는 자세라는 건 허리를 무조건 곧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허리 주변의 근육이 수축되어 짧아진, 흔히 말하는 자연스러운 C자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허리, 요추 주변의 근육들이 활성화되고 허리 디스크 대신 몸의 부하를 받쳐줄 수가 있게 되죠. 물론 이게 너무 심해서 척추 전만 상태가 되면 안 되는 것이고요. 이러면 디스크가 눌리겠죠. 같은 개념으로 흉추, 등 중상부 같은 경우도 쫙 펴져 있는 게 아니라 수축된 승모근에 의해 견갑골이 약간 모인, 가슴을 내밀어준 형태가 일상생활에서의 바른 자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등 근육 단축으로 인한 요추와 흉추의 커브 때문에 척추는 자연스러운 S자 모양이 무의식 중에도 유지되어야 척추 디스크들이 아닌 근육이 몸의 부하를 대신 받고 일상생활에서 튼튼하고 건강한 허리가 되는 것입니다. 물론 척추 자체로만 봐도 S자가 되어야 부하를 나눠 받을 수 있는 것이고요.
근육이 무게를 받는 원리의 예시. 이걸 몸으로 조금 더 쉽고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 팔을 예시로 한번 들어보죠. 팔을 일자로 쭉 편 락아웃 상태를 만들면 팔의 근육들은 모두 긴장이 풀린 상태가 됩니다. 이때 손바닥에 부하를 전달시키면 손목, 팔꿈치, 어깨 관절 순서로 오롯이 뼈에만 부하가 느껴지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손과 어깨까지 이어지는 근육들에 가볍게 힘을 주어 활성화를 시키면 근육들이 수축되어 짧아지면서 연결이 되고 팔꿈치 관절에도 자연스러운 커브가 생기게 되죠. 그리고 다시 손바닥에 부하를 전달시켜 보면 아까처럼 손목, 팔꿈치 관절들이 아니라 근육들이 부하를 받아줄 수 있게 됩니다. 자, 지금까지 말씀드린 얘기의 요점을 정리해보면 뼈, 관절이 한쪽으로 쏠리지 않은 바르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연결되어 있는 근육들이 과하지 않게 수축된 상태여야 몸에 전달되는 부하를 뼈, 관절이 아니라 근육으로 받고 전달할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일상생활에서 허리가 안 좋아지는 이유와 해결 방법. 그럼 일상생활에서의 허리 펴는 자세에 대해 조금 더 말씀드리고 왜 운동할 때는 다른 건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보통의 일상생활을 하다 보면 앉아서 컴퓨터나 핸드폰 같은 앞에 있는 뭔가를 만지는 동작들이 많은데, 이때의 자세들이 보통 허리 요추의 C자 커브를 없애고 흉추를 잡아주는 승모근도 펴는, 앞서 말씀드린 자연스러운 척추 S자 커브에 정확히 반대되는 자세가 나오게 됩니다. 그렇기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거북목이나 round shoulder 상태의 몸이 된다고들 하는 것이죠. 이렇듯 일상생활에서 생기는 자세의 문제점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허리를 꼿꼿이 펴고 견갑을 뒤로 모아 가슴을 활짝 연 자세, 혹은 가슴을 펴고 뒤로 모아서 밑으로 내리는 자세를 만들라고 합니다. 일상생활의 반대 자세, 즉 등 근육들을 자연스럽게 단축시키고 척추를 S자로 만들어주는 것이죠. 처음에는 이 동작 자체가 불편하고 잘 안 될 경우도 많은데, 그러면 굽은 자세 때문에 짧아진 앞쪽 근육들을 스트레칭이나 마사지로 풀고 늘어난 뒤쪽 근육들은 단축시키기 위해 누워서 허리를 젖히는 맥켄지 체조, 역시 등 근육들을 단축시켜주는 더블유 스트레칭, 이러한 것들을 하라고 유명한 대학의 정형외과 교수님부터 물리치료사, 체육학 박사님까지 티비에서나 유튜브에서나 다들 대동소이한 내용으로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일상생활에서 자연스럽게 척추 주변 근육들을 무의식 중에도 수축시켜 디스크를 보호하기 위한 앞으로 굽어진 현대인들의 잘못된 척추 자세를 바로잡는 정론이죠. 그래서 S자 척추가 분명히 바른 자세이고 맞는 얘기입니다만 등을 잡고 누른 이러한 자세 그대로 본격적인 운동을 하게 되면 바로 허리 나갑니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운동을 할 때도 이 자세로 하라고 하는 건 분명히 틀린 겁니다. S자 척추로 스쿼트 같은 동작 등을 하는 건 기본적인 자세조차 불편한 상태인 병원 환자들의 재활이나 운동량이 부족한 사람들의 일상생활 자세 교정용 동작이지, 웨이트 같은 추가적인 부하가 있다거나 순간적으로 큰 부하가 가해지는 본격적인 운동에서 이렇게 하면 허리 바로 터집니다. 운동할 때 허리를 펴는 원리와 느낌, 그럼 왜 그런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척추의 S자 커브 자세는 원래가 몸의 부하를 뒤쪽 근육으로만 받는 자세이고, 그 근육의 연결도 하체로 이어지지 않고 허리에서 끊기는 자세입니다. 뒤쪽 허리 주변 근육이 일상생활에서 내 몸의 부하 정도는 충분히 감당할 수 있지만 그 이상의 부하는 무리가 있습니다. 그렇기에 웨이트나 움직임에 의해 초과적인 부하가 가해지면 결국 허리, 요추 디스크가 손상되는 겁니다. 운동할 때 바른 자세라는 건 신체의 부하가 허리에서 끊기는 자세가 아니라 허리를 지나서 엉덩이, 허벅지 근육을 통해 발바닥까지 가는 자세. 후면 사슬이라고 불리는 근육들이 수축되고 이어져서 활성화되고 위에서 아래로 중력 방향으로 부하를 받을 수 있는 자세. 그리고 후면만이 아니라 앞, 옆, 사슬 근육들 모두 수축되어 활성화된 자세입니다. 굽어져 있는 허리를 이게 아니라 이렇게 피는 겁니다. 이게 모든 운동들의 기본 자세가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팔의 부하 원리로 이해해보면 전완이 상체, 팔꿈치가 허리, 상완을 하체로 봤을 때 일상생활에서 부하 정도는 그냥 자연스럽게 무의식 중에도 근육이 눌려서 버티는 것이고, 추가적인 부하가 있을 때는 전신의 근육을 연결하여 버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운동을 정확하고 확실하게 배우고 싶은 분들을 위한 세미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웨이트 이론에 대한 설명을 맡았고 실기는 아이에프비비 보디빌딩 프로 최재상, 피지크 프로 우영재, 비키니 프로 서보라 선수님들이 함께 하실 예정이고 국내 최고의 스포츠 영양사 중 한 분이신 교수님께서 영양에 대해서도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자세한 내용과 신청은 인스타그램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운동할 때 허리를 펴는 방법. 그럼 운동할 때 바른 몸의 정렬 자세는 어떤 느낌으로 잡아야 하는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앞에서 말한 허리 펴는 자세, 허리를 펴고 등을 모아주고 내린 자세를 해봅니다. 이 상태에서 몸을 살짝살짝 들썩거리면서 체중을 느껴보신다면 당연히 체중의 부하가 승모부터 허리 주변 근육으로 후면에만 집중되는 느낌이 들겠죠. 이때 전면의 근육들은 늘어난 상태입니다.
비활성화된 상태라서 몸의 부하를 받을 수가 없는 상태죠. 그래서 전면 근육들을 수축시키기 위하여 복근에 꽉 채운 벨트를 터트리듯이 흡, 흡, 그리고 가슴 근육은 흉곽으로 명치를 눌러주듯이 흡, 흡, 흡 힘을 주어 흡, 목부터 앞벅지 위쪽까지 근육의 수축이 이어지는 그런 느낌이 들면 되고요. 그리고 측면은 뒤로 꺾어진 광배근을 하부까지 바르게 단축시키기 위해 손끝은 바닥을 찌르면서 겨드랑이를 옆주머니에 넣는 듯한 자세, 이것들을 동시에 하시게 된다면 상체와 하체 근육은 이어지고 연결되어 있는 엉덩이에도 자연스럽게 힘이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척추 후만을 만들라는 소리가 아니에요. 흡! 이 상태에서 몸을 너무 경직시키지 마시고 무게가 위에서 아래로 잘 전달된다는 느낌으로 부드럽게 퉁퉁 살짝살짝 들썩거려주면 체중의 부하가 허리 주변 근육이 아니라 엉덩이와 다리 근육에 느껴지실 겁니다. 그리고 그 부하가 발바닥까지 간다는, 발바닥이 받아준다는 그런 느낌을 찾으시면 됩니다. 여기서 잘못하시는 게 전면 근육을 수축한다고 너무 웅크리시면 안 되고 등이 잡혀있는 상태에서 앞도 잡아주고 옆도 잡아준다는 느낌. 그래도 잘 모르겠다 싶으면 살짝 업힌다는 느낌까지 해보시면 부하를 허리가 받는 느낌에서 전신이 받는 느낌으로 바뀌실 겁니다. 부하가 바르게 골고루 전달이 되면 발바닥 전체에서도 균형 있게 느껴져야 하는데, 거울로 측면 모습을 확인했을 때 무릎만 나간다거나 허리를 꺾은 채 고관절만 움직인다거나 너무 숙인다거나 하는 자세가 아니라 흡, 흡 상체의 긴장은 유지하고 무릎과 고관절을 동시에 같이 쓰이는 움직임, 앞벅지, 뒷벅지가 같이 잘 늘어나야 부하 역시 고르게 전달이 될 겁니다. 이게 모든 운동 시 바른 몸의 상태입니다. 운동할 때 허리를 편 자세의 느낌, 기본적인 걷기, 달리기, 점프, 태권도의 기마 자세, 골프의 어드레스 자세, 복싱의 기본 자세까지 몸에 생기는 부하를 전신이 골고루 받고 발로 느낄 수 있는 상태. 이 뜻은 사실 몸의 균형도 관절도 바르게 잡혀 있다는 소리가 되죠. 그렇기에 운동 시 허리를 펴는 건 이게 아니라 이거라는 겁니다. 웨이트 트레이닝으로 예시를 들어볼까요? 가블린 스쿼트를 할 때 일상생활에서의 허리 펴는 자세를 하고 무게를 느껴보면 당연히 허리에 실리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이런 자세를 잡고 스쿼트 동작에 대해 논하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인 것입니다. 어우, 허리 터져. 그런데 사실 바벨 스쿼트나 하시는 분들의 팔십 퍼센트 이상은 이렇게들 하시죠. 아오, 복압 코어부터 가슴 광배까지 근육들을 이어주고 하체 발바닥까지 무게 전달이 바르게 된 상태를 만들어야만 자연스럽게 앞벅지, 뒷벅지 근육만 늘리고 줄일 수 있게 되고, 이게 바른 스쿼트 자세입니다. 이게 아니고 데드리프트도 사실 같은 원리입니다. 무게를 특정 관절이나 한쪽 방향으로 쏠리지 않게 몸의 사슬 근육들을 타고 발바닥에 골고루 잘 전달시켜 놓고 광배, 엉덩이, 햄스트링 위주로 사슬 근육들이 같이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무게만 몸에 걸려 있을 뿐이죠. 그냥 이렇게 늘어났다 줄어드는데 무게가 밑에 있을 뿐입니다. 영상의 모든 내용을 짧게 요약해보면 일상생활에서는 무의식 중에도 몸의 부하를 척추 디스크 대신 등 근육들이 받아야 하니까 S자를 유지하는 것이 맞지만 상하체의 유기적인 움직임이 있는 추가적인 부하가 발생하는 운동 동작에서는 몸의 모든 근육이 부하를 골고루 받아줘야 한다. 그리고 그걸 위한 동작 역시 심플하게 마지막으로 복습을 해보면 등이 잡혀있는 상태에서 전면을 잡고 옆도 잡고 발바닥까지 부하를 보낸다. 퉁퉁 업히듯이 퉁퉁. 몸치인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이게 안 되는 거예요. 모든 스포츠에서.
자, 이번 영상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기초적이고 누구나 다 아는 내용 같지만 사실 정확히 알고 하는 사람은 거의 없는 운동할 때 바르게 허리를 펴는 법, 몸에서 무게를 전달시키는 원리와 그에 맞는 바른 자세에 대한 얘기였습니다. 이게 영상만으로는 사실 감을 잡기가 조금 힘들 수도 있는데 간단한 팔의 예시를 생각하면서 머리로라도 이해하고 몸에 적용을 시켜 보신다면 일상생활에서 잘못된 자세로 나타나는 작은 통증부터 웨이트 트레이닝, 그리고 각종 스포츠에서까지 대부분의 부상과 통증을 잡아줄 수 있는 아주 근본적인 원리이니까 꼭 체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와 비슷한 맥락의 내용을 조금 더 운동적으로 말씀드린 영상들도 있으니까 이 내용을 조금 더 알고 싶으신 분들은 그 영상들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나는 일상생활에서 허리 통증이 있거나 스쿼트나 데드리프트 시에 허리 통증이 있어서 이 내용을 꼭 알고 싶지만 영상으로는 이해가 잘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곳 강남 신사동에서 진행하고 있는 저의 일 대일 PT 원포인트 레슨을 신청해 주시면 친절하고 쉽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쿼트나 벤치프레스 같은 운동 시 등의 미끄럼을 막아주어 운동 자세 안정화 및 부상을 방지해주는 논슬립 머슬핏 티셔츠, 새로운 디자인도 곧 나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닭가슴살이나 운동식품은 미트리를 이용하시고 닭가슴살이나 운동식품은 미트리를 이용하시고 단백질 보충제 식품은 아이언맥스를 이용하시면 질 좋은 제품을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고 무엇보다 영상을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이상 파워게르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